이천이십사 년 팔월 말띠에게 있을 좋은 소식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일. 직업 및 사업운. 말띠는 팔월에 직업이나 사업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거나 중요한 업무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승진이나 보너스를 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새로운 사업 기회나 확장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 재물운. 재정적으로도 긍정적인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추가 수입이나 투자에서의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금전관리에 신경 쓴다면 재정 상태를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릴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삼. 대인관계 운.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지고 기존의 인맥과 더욱 돈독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직장 동료나 비즈니스 파트너와의 협력이 강화될 것입니다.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도 더욱 화목해질 것입니다. 사. 건강 운. 건강 상태가 양호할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더욱 활기찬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검진을 받거나 생활 습관을 점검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 학업 및 자기개발. 학생이나 자기개발을 목표로 하는 말띠에게는 학업 성적이 향상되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데 좋은 시기입니다. 집중력과 성취감이 높아질 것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학문이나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육. 여행 및 여가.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팔월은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곳을 탐험하고 휴식을 취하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행 중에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도 높습니다. 다양한 문화 체험을 통해 견문을 넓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마무리. 종합적으로 팔월은 말띠에게 있어 긍정적이고 희망찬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자신감 있게 새로운 기회를 잡고 최선을 다해 매 순간을 즐긴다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말띠의 열정과 에너지가 빛을 발할 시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